전쟁 영화의 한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다. 주인공이 진지를 지키고 있습니다. 수많은 적들이 몰려옵니다. 주인공은 최선을 다하여 방어하고 그들과 맞서 싸웁니다. 하지만 적들은 그칠 줄 모릅니다. 한 적을 무너뜨리고 나면 또 다른 적이 등장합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체력도 고갈되고 무기도 떨어져 갑니다. 주인공은 후방부대에 무전을 칩니다. 공군이 지원해 주기를, 포병부대가 지원해 주기를 요청하는 무전이죠. 하지만 교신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후방부대는 상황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원 사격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인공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생은 전쟁과도 같습니다. 인생 가운데서 우리도 그와 비슷한 상황을 겪을 때가 있죠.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설상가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겨우겨우 힘들게 하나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그보다 더 큰 문제가, 또 다른 문제가 몰려오게 될 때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 포기하고 싶은 상황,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우리는 도움을 요청하죠. 누군가가 나를 도와줬으면, 기적이 일어났으면. 그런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신다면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이겠죠. 하나님은 어떤 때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멈추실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할 때이겠죠. 그럴 때 하나님은 분노하시고 진노하기도 하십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분노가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탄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지금 당장 손을 뻗쳐서 나를 도와주었으면 좋겠는데 바라만 보시고 아무 조치도 하지 않으실 때 기다리는 마음, 야속한 마음, 답답한 마음 누구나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에게 분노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이죠. 유일한 길은 읍소하는 것이고 간절히 갈망하는 것이고 그분의 자비를 구하는 것뿐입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이겠죠. 지금 당장 나를 도와달라고 애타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직까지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한 적이 없다면 여러분은 이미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남의 잘됨에 대하여 부러워하거나 내 인생은 왜 이 모양 이 꼴인가 불평하지 마십시오. 이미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고 하나님의 보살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 상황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때 힘껏 찬양하십시오. 극한 상황이 생기기 전에 말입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자신의 상황을 소상하게 아뢰고 있죠. 그만큼 힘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애통해하며 간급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끝내 어떻게 하실까요? 시인은 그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전달되었다는 확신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의 시그널도 듣습니다. 그렇게 되자 시인은 상황 가운데서 느꼈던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포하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공군부대가 비행기를 보내주겠다는 것입니다. 포병부대가 지대지 미사일로 지원해주겠다는 교신을 받은 것입니다. 조국이 나를 버리지 않았음을 확인하는 순간 그 병사의 사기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오를 것입니다. 그의 싸움은 더욱더 힘을 얻게 되고 마음속에는 이미 승리를 쟁취한 것 같은 자신감이 솟구쳐 오릅니다. 적들은 모두 다 파멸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함을 받을 때, 택하심의 사인을 받을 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끝까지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죽음에서라도 구원해 주겠다라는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의 사람들의 영적 상태는 그와 같은 것이 되는 거죠. 극한의 상황 가운데서 홀로 고군분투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용기를 잃지 말라고 격려해드리고 싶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계속하여 울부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그의 손을 펼치기로 작정하신다면 모든 상황은 순식간에 역전될 것입니다. 죽음이 코앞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가득했었지만 순식간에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햇살이 여러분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 나는 기쁨으로 충만하며 승리감으로 도취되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승리를 바라지만 승리를 쟁취한 것 같은 승리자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